Jay, come here.
왜? 뭐야, 왜 또 카메라 왜?
<laughs> Let's do a sushi 먹방.
먹방?
어.
근데 사샤 스시 싫어하잖아.
응.
근데
그냥.
먹방 왜? 근데 먹방 원래 하려면은 좀 이렇게 맛있는 거나 재밌는 거 해야지.
그냥 하자.
근데 스시 먹방을 찍자고?
응.
왜?
그냥.
근데 별로 없는데.
그냥 먹자. 보여줘.
아. <laughs>
아, 뭐야 이거. 아, 뭔데 이거 이거.
이거 맛, 맛있어 보여야 되는데 맛이 없을 것 같은데.
나 이제 먹기 싫은데. 아, 뭔데 이거.
이거 우리 아까 무거운 거 들고 오느라.
그래서 음료 음료 있어 우리?
없지?
없어?
응. 그냥 뭐, 아, 음료수 필요해? 맛 없을까봐?
응. 응.
그냥 편의점 가야 돼 그럼.
갈 거야?
갔다 올게.
<laughs>
이거 그러면 조금만 예쁘게 해놔. 오케이?
알았어.
너무 못생겼다.
고마워. 빨리 갔다 와.
이거 스시 좀 예쁘게 해놔.
어, 뿅뿅. 네, 여러분, 이제부터 몰카를 시작합시다. 고고. 네, 여러분, 예전에 스시 먹으려고 이 와사비 샀는데 오늘은 이 와사비로 제이한테 몰카를 할 거예요. 시작합시다. 네, 제이가 지금 음료수를 사러 갔으니까 저는 빨리 다 준비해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와사비를 스시에 많이 넣고 나중에 제이한테 줄게요. 어느 정도 넣어야 돼요? 네, 여러분, 여기 보시면 와사비를 넣었어요. 근데 너무 조금 넣었어요. 조금 더? 그리고 여기 또 많이 넣어야 돼요. 이거 숟가락 왜 이렇게 어려워? 예쁘게. 이 정도 괜찮지? 네, 여러분, 저는 준비 다 했어요. 지금 제이 오면 스시 줄게요. 저는 사실 제이 반응을 너무 궁금해요. 매운 음식 잘 먹을 수 있는데 와사비 대해서 잘 모르겠어요. 이것 다시 냉장고로. 저는 두 개만 준비했어요. 그래서 한 개만 제이한테 주고 아마 한 개만 나도 먹을 거예요. 네, 왜냐하면 제이만 먹으면 좀 unfair죠. 그래서 아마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저는 무서워요. <laughs> 어?
왔어? 왔어?
응.
뭐 샀어?
과자하고 그냥 이거.
아니, 과자 왜 샀어?
오빠 먹자. 찍고 있어?
암, 응, 찍고 있어. 너 먼저 암. 많이 먹어. 맛 어때?
어.
<laughs> 어디가? 어디가? 뭐? <laughs> 뭐 하고 있어 지금? 아니, <laughs> 앨리스 먹지 마. 뭐?
Why so much wasabi?
You're disgusting. 아이고, 잠깐.
Did you use the wasabi we bought before?
<laughs> 어. <laughs>
When I ate it, like it felt weird, you know, the texture?
어.
I, I felt so much wasabi.
어.
And I keep <laughs> chewing it. That's why you wanted to take mukbang video.
어. <laughs> 뭘까야? 어땠어? <laughs> 어땠어, 맛이?
Is it everything in so much wasabi?
아니, 두 개만.
아!
뭘까, 성공. 나 지금 너무 행복해. 드디어.
나는 안 행복해.
먹을까?
어.
정말 먹을까?
어.
나 줘.
잠깐만, 잠깐만.
Here I am, I know it's been a while. I was in denial about my love. Here I stand, I know I walked away. Had to find the person I'd become.